안녕하세요. 싸고 좋은 중고차 픽차입니다. 직접 매입해 직접 판매하는 차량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겠습니다. 허위 매물이거나 침수 차량일 시 200% 환불 약속드립니다. 더뉴카니발 9인승 19년식 차량 좋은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차량 금액은 영상 제목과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았고 사양 높은 패밀리카를 찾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2018년 9월 등록 2019년 형식 디젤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차량이고 205만원 상당 선택 옵션, 듀얼 선루프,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동급 차량 대비 저렴한 금액에 많은 옵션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약 94,000km 정도 주행하였고 사고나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023년 9월까지 신차 보증 남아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해 놓았고 좋은 금액에 깔끔한 차량 소개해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면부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부터 체크해 볼게요. 앞쪽 타이어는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쪽 외장 상태 문콕이나 변색 없이 아주 훌륭하고 뒤쪽 타이어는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뒷부분으로 넘어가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전동 트렁크 문제없이 잘 작동하고요. 트렁크 내부 흠집 없이 깔끔합니다. 넓은 실내 공간 한눈에 확인되네요. 트렁크 다시 닫아 놓을게요. 조수석 쪽 넘어가 확인해 보시죠. 조수석 뒤쪽 타이어 마찬가지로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외관 상태 역시 좋고요. 앞쪽도 확인해 볼게요. 앞 타이어 60% 이상 남아 있네요. LED 헤드램프와 사구 안개등 추가되어 세련된 전면부 모습 확인되네요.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확인됩니다. 이어서 실내 한번 확인해 볼게요. 현재 주행거리 94,764km 주행하였고 핸들 가죽이나 버튼 상태 깔끔합니다.
Smart cruise control 옵션 확인되네요. 우측으로 유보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핸드폰과 연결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볼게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작동합니다. 위쪽으로 스마트폰 무선 충전 옵션 확인되네요. 차량 키는 2개 보유 중에 있습니다. 밑으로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문제없이 잘 작동하고 전자파킹 옵션 확인되네요. 위쪽으로 ECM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작동해 보겠습니다. 걸림이나 잡소리 없이 잘 작동하네요. 핸들 뒤쪽으로는 후측방 경보, 차로 유지, 220V 인버터 버튼 확인됩니다. 문 쪽으로 메모리 시트 옵션 보이네요. 이어서 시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운전석 전동 시트 잘 작동하고 테두리 부분 살짝 해진 모습 확인되지만 나머지 시트 좋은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네요. walk-in 시트 문제없이 잘 작동하네요. 뒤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Auto sliding door 문제없이 잘 작동하고요. 뒷자리 2열, 3열 시트 아주 관리 잘 됐네요. 앞으로는 2열 열선 시트 220V 인버터 옵션 확인되네요. 뒷자리 선루프 작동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걸림이나 잡소리 없이 잘 작동하네요. 차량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 중이네요. Auto sliding door 닫아 놓고요. 조수석 쪽 도어 확인해 볼게요. 조수석 쪽 auto sliding door 마찬가지로 문제없이 잘 작동하네요. 이상으로 19년식 더뉴 카니발 9인승 차량 소개 마치고요. 사양 높은 패밀리카 찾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성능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해 드릴 테니 꼼꼼하게 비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금액은 영상 제목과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았고 항상 고객님들께서 좋은 조건에 차량 구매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